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드디어 나혼자만 레벌업 뭐냐 그 업그레이드가 됐네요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칠 일이거든요. 보면 십, 십 화까지 나왔네요. 십일 일 십일 화는 삼월 이십사 일 날 공개하네요. 내가 넷플릭스 보면서 진짜 이것이 기다려지더라고요. 보면 횟, 횟수로 딱 나와요 이게. 이것은 처음에 일 화는 그 이 주인공이 이름이 한국 이름으로 불러. 한국 사람. 에이, 애니는 일본어에 일본어로 말하는데 막 막 이름이 한국 사람 이름이 나와요. 웹툰이 이 원작이 한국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왜냐하면 성진우란 이름, 이름도 나오고 송치열도 나와. 송치열. 그리고 이거 뭐 이게 이게 이것을 보면은 뭐 경제관념도 많이 나오고 인생관도 나오고 어떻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발전을 해, 해가는가 그 사랑관도 나오고 참 재밌더라고요. 저는 저는 오늘 이제 오늘 십, 십 편 아직 안 봤어요. 제가 본 것은 이렇게 빨간 것으로 딱 돼 있어요. 보이죠? 빨간 것이 돼 있는 거. 여기는 아직 안 봤고 삼월 이십사 일 날 또 공개하네요. 나는 이게 보는 게 진짜로 재밌더라고요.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거가만큼 재밌어 이게. 이십삼 분짜리인가? 이십삼 분, 이십삼 분. 그래가지고 평범하게 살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가는 거 그게 재밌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못해요. 저도 그래가지고 이것을 보면서 내가 뭘 느끼냐면 저도 하루하루 살면서 그 경제적으로 더 안 좋아지면 안 되잖아요. 그런 것도 내가 노력을 해야겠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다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들어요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이거 재밌게 시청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